이건 아마존에서 꼭 한번 먹어봐야 되는 호지차의 레드 빈이에요. 우리나라 팥빙수 맛인데 어른들이 정말 좋아하시고 저는 가끔 커피 때문에 속 쓰리면 이걸로 먹어요. 적극 추천합니다. 코코넛 씨인가봐. 이거 심으면 코코넛 나무 나는 건가?
귀엽다. 레몬나무. 나 레몬나무는 좀 키우고 싶은데.
레몬나무 말고 그거 코코넛 나무.
코코넛은 여기 없어. 뭐? 망고?
아, 코코넛이래. 망고나무.
망고는 여기 없어.
우와, 여기 뭐 망고스틴 나무도 있어. 싸네. 250에서 130. 이거 심으면 망고스틴 나나봐.
개미가 엄청 크게 여기 있네.
여기 있다. 망고나무 종류 있어. 골든 망고 이게 맛있는 거잖아.
안동마이. 저 골든이 맛있는 건가 보다. 저게 한국 거로 많이 그거 하는.
맞네.
이게 그린망고야.
어떤 게 그린 망고?
우리 집 앞에 많이 나는 거.
이 그린 망고는 뭐지? 초록색 망고 그거잖아, 그치? 마무앙 키아오. 이거 맛있는 뭐야?
장미다, 장미.
아니다. 카이오마 맞다는데? 아차가! 라크라 시장 옆에 있는 야시장. 저녁에도 열고요. 아침에도 열고.
팝콘이다.
오늘은 집에서 아우! 요리하는 게 귀찮아서. 여긴가?
이렇게 큰 거에다가 이렇게 나오는 거 같아. 이거 과일도 없는 거.
커무양을 사러 왔는데 커무양 어딨지? 돌아가는 입구가, 아, 여기 이렇게 쏨땀을 파네. 10바밖에 안 한다. 오늘의 반찬 잔치국수 해가지고.
태국은 아무래도 튀긴 게 이제 빨리 상하지 않으니까 튀긴 음식이 많아. 1kg에 50바트면 진짜 싸네. 맘무왕 망고. 아, 사람 냄새 나서 좋다. 역시 태국은 야시장이지. 아, 반찬을 이렇게 다들 퇴근하시면서 사가시는군. Sticky rice. 옥수수? 야시장 하면 또 옥수수 먹어줘야지.
망고 이거 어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사고 싶으면 사. 1kg에 40바트라. 아우는 kg.
1kg.
1 kilo 1 กิโลเอาแบบ รีบรีบเอา
1kg.
아, 리?
รีบรีบ
라이브 내리는 거야.
맘무왕.
Eat today นะ Eat today.
어.
Eat today.
얼마 안 된다.
This eat 2 or 3 day.
아차.
아, 3개밖에 안 되는 키로가.
4분가 50원?
น้ำตกเนาะ
아, 그 넣는 고기가 그 얇은 고기가 따로 있나 봐.
น้ำตก
저거를 우리가 같이 먹으면 되는데 그건 안 되는 거야.
อันนี้ของใครอ่ะเก็บไหม
얌마.
저번에 가서는 없어. 그런가?
140 บาท
그런 걸 이렇게 요리를 해주는 건가 봐. 그 볼에다가 다 넣어가지고 저 면도 막 삶아. 뭐 하는 거야?
뭐 어떻게 사?
모르겠어. 어떻게 사야 되는 건지.
ไม่มัน ไม่ จ้า
뭐가 메뉴가
여기는 커무양 패시.
ของเขา เผ็ด ได้เนาะ
저거는 뭐야? 저거 우리 거기서 먹는 그거 같지 않아?
어떤 거?
지금 요리하는 거. 저거.
이게 지금
ไม่มันไม่เผ็ด
난 너 뭐 그냥 양념해 먹고 싶어?
아, 아니, 오빠 먹는 거 먹어.
까오 커무양 성 커무양.
그냥 고기로 만든 거. 뭐라고 해야 돼?
이름이 뭐지?
모르겠어.
เอามายังอ่ะ
저거를 한번 마마면에 넣어서 한번 해달라고 해볼까?
เอามาแล้ว ใช่ไหม ไล่โน้ตไปเอา อะไรอ่ะ
이거 고기로만.
เรียกใคร เขาเผ็ดกลาง
오이가 들어갔나 봐. 저거에만 오이가 들어갔나 보다.
เขาเอาน้ำตกกับยำมาม่า
มาม่าคอหมูแล้วก็หมูย่างเขาสองกล่องข้างหลัง
โอเค
เอาหมูน้ำตก
เสร็จแล้วจ้ะที่ไม่ติดมันนะ โอเคแต่ใส่พริกนิดนึงนะ
ไม่เผ็ดไม่มัน
이거 밀렸구나.
แล้วคนขายหน้าเก่าไปไหนคะเนี่ยเขาหายไปไหน
อยู่เนี่ยเนี่ยเก่าอันเนี้ยเนี่ยเก่าเนี่ยเก่า
ไปซื้อเขาประจำเห็นหน้าปุ๊บเขารู้เลยเขาไป ขาย
나 그거 따라해보려고 하는 거야.
จ้า
뭐?
그
이게 남쪽이라는 거야? 맞아?
남독
되게 또 60밭이야.
사이도에 아 펫
โอเคนะ <laughs> ใส่หมูอย่างเดียว นะ no
무양 ไม่เอาไม่เอาทะเล
아,
왜?
이게 믹스 샐러드, 무슨 포크 샐러드 이런 거 써있는 거야. 이거 마마 샐러드.
태국 하면 또 다양한 꼬치가 인기가 많죠.
이게 뭐야?
그런 거. 완전 다 그냥 꼬치를 맛살로 튀겨버리네. 사람들 엄청 많이 사간다. 역시 나는 잔치국수고.
먹는 거야?
하나씩 먹어보자.